원자력기사 기출풀이 2012년 원자력기초 1번에서 10번입니다. 풀이 영상의 지속적인 업로드를 위해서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문제풀이가 잘못된 경우 고정 댓글로 안내하겠습니다. 댓글을 통해 추가적인 문제풀이 해설은 하지 않습니다. 대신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댓글을 통해 의견을 나누는 것을 추천합니다. 고정 댓글에 기출문제 파일 다운로드 링크 있으니까 프린트해서 보세요. 1번 경수로 제어봉 반응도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제어봉 반응도는 중성자 흡수율을 의미합니다. 보기를 보시면은 제어봉 반응도는 제어봉 삽입 위치에 따라 변한다. 제어봉이 중성자가 많은 노심 중앙에 삽입이 되면은 중성자 흡수율이 높아지게 되기 때문에 보기 1은 옳습니다. 보기 2. 제어봉 반응도는 독물질의 농도에 따라 변한다. 화학적 독물질하고 제어봉은 중성자 흡수를 경쟁을 하죠. 따라서 독물질 농도에 영향을 받습니다. 2번도 따라서 옳습니다. 3번 노심의 온도가 높아지면은 제어봉 반응도가 감소한다. 노심 온도가 높아지면은 제어봉 반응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3번이 틀렸습니다. 보기 4도 마저 보시죠. 인근 제어봉과 거리가 가까우면은 제어봉 반응도가 작아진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림자 효과에 대한 설명인데요. 요걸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제어봉이 삽입이 되면은 주변의 중성자 속이 상대적으로 작아지게 되죠. 그리고 중성자 속이 클수록 제어봉 반응도가 크기 때문에 제어봉끼리 거리가 가까울수록 제어봉 반응도는 작아지게 되죠. 요 현상을 그림자 효과라고 합니다. 2번 출력 1000MW로 운전이 되는 원자로에 주기 80초로 출력 변화를 줄 때 80초 후의 출력은? 아주 중요한 출력하고 원자로 주기 관련 계산 문제입니다. 계산식은 P는 P0 곱하기 exponential T분의 large T. 여기서 P0는 1000MW가 되고요. 그 다음에 원자로 주기가 80초가 되죠. 따라서 80초 후에 주기 80 해주면 요건 1이 되죠. 따라서 답은 계산해주면은 2718, 2번 되겠습니다. 3번 UO2 60톤이 장전된 원자로가 정격 열출력 3000MW, 이용률 75%로 400일간 운전할 경우 연료의 평균 연소도는? 마찬가지로 아주 중요한 출력하고 연소도 관련 계산 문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연소도는 열 출력으로 계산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가끔 전기 출력으로 주어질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문제에서는 열 출력으로 주어졌으니까 그냥 계산하면 되네요. 구해보면은 3000MW 곱하기 이용률 0.75 곱하기 400일 나누기 핵연료 60톤 해주면은 15,000 MWD 나누기 MTU 해서 답은 2번 되겠습니다.
4번 다음 지발 중성자에 대한 설명 중 맞는 것은? 보기 1. 우라늄 235의 핵분열 시 방출되는 중성자의 대부분을 차지한다. 즉발 중성자는 핵분열 시 발생을 하고요. 지발 중성자는 핵분열 파편의 붕괴로 발생을 합니다. 따라서 즉발 중성자가 대부분을 차지하죠. 1번은 틀렸습니다. 보기 2. 평균 수명이 약 13초이며 원자로 제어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지발 중성자는 평균 수명이 길어서 중성자 전체 수명을 길게 해서 원자로 제어를 용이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2번도 틀렸고요. 보기 3. 원자로는 지발 중성자만으로 임계 유지가 가능하다. 임계 유지를 위해서는 지발이랑 즉발 둘 다 필요합니다. 3번도 틀렸고요. 보기 4. 플루토늄 239는 우라늄 235에 비해서 지발 중성자 분율이 더 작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발 중성자 분율은 플루토늄 239, 플루토늄 241, 우라늄 235, 우라늄 238 순으로 큽니다. 따라서 4번이 맞고요. 요거는 암기사항이 되겠습니다. 지발 중성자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면은 지발 중성자는 수명이 13초로 길어서 평균 중성자 세대 시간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하고요. 이를 통해서 원자로 출력 제어 시간을 허용을 하고 원자로 과도 상태를 방지합니다. 즉, 지발 중성자는 원자로 제어에 유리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운동에너지가 지발 중성자는 500keV, 즉발 중성자는 2MeV고요. 속중성자 같은 경우에는 0.1 MeV가 됩니다. 즉발 중성자 수명 대부분은 확산 시간이 됩니다. 5번 국내에서 운전 중인 캔두 원자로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보기 3. 정상 운전 중에 핵연료를 교체한다. 정상 운전 중에 핵연료가 교체가 가능한 이유는 잉여 반응도가 작기 때문입니다. 3번은 맞습니다. 보기 4. 정상 운전 중 출력은 흡수봉으로 제어한다. 흡수봉, 이거 제어봉이죠. 요거는 경수로와 마찬가지로 정상 운전 중에는 완전히 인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요거 4번이 틀렸습니다. 참고로 운전 중 원자로 출력 제어는 경수로는 붕소농도, 중수로는 감속제 수위, 비등로는 재순환 펌프로 수행을 합니다. 6번 다음 중 같은 양의 핵연료를 가지고 증배계수를 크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 것은? 보기 1. 원자로 노심 외곽에 반사체를 설치를 해서 중성자 누설을 줄이는 방법. 이 반사체 설치는 large P, 비누설 확률을 증가시키는 거죠. 따라서 증배계수를 크게 해주는 원인이고요. 핵연료와 감속제를 따로 분리하지 않고 균질 원자로 노심을 구성해서 중성자 공명 흡수를 줄이는 방법. 균질로 구성 같은 경우에는 F 공명 이탈률을 감소를 시킵니다. 따라서 증배계수가 줄어들게 돼서 2번이 틀렸습니다. 비균질로가 균질로보다 증배계수가 크다는 점 요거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
3번도 마저 보죠. 핵연료 이외의 물질에 의한 중성자 흡수를 줄여서 열 중성자 이용률을 크게 하는 방법. 전체 중성자 흡수율이 감소를 하게 되면은요, P 열 중성자 이용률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요 P는 핵연료 흡수분의 전체 흡수되는 중성자가 되는데, 여기서 전체 흡수가 감소를 하게 되면은 분모가 감소하니까 전체적으로 커지게 되죠. 보기 4. 핵분열성 물질의 농축도를 높여서 중성자 재생계수를 크게 하는 방법. 또 연료 농축도를 증가하게 되면은 베타 재생계수가 증가하게 됩니다. 7번 중성자의 특성과 반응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중성자 반응률은 단위는 샤퍼 센티미터 세제곱 세크고요. 계산은 거시적 단면적 곱하기 중성자 속으로 계산합니다. 따라서 1번 반응률은 거시적 단면적과 중성자 속의 곱으로 표시한다. 2번 반응률은 단위 체적, 단위 시간에 일어나는 반응수를 나타낸다. 두 개 다 옳습니다. 요식 꼭 외워야 되는 식 되겠습니다. 보기 3. 속 중성자 속은 연료 내에서 가장 낮고 감속재에서 가장 높다. 그런데 감속재 근처에서는 속 중성자가 감속이 돼서 열 중성자가 되기 때문에 감속재 근처에서는 속 중성자 속이 가장 낮죠. 따라서 3번은 틀렸습니다. 답은 3번 되겠습니다. 8번 중성자의 증배계수가 1에서 1.001로 변화되었다. 증배계수 변화에 상응하는 반응도는 여기 베타값이 주어져 있네요. 반응도 계산식은 한 세 가지 정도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퍼센트 델타 K 나누기 K 곱하기 100으로 계산하면 되고요. PCM은 델타 K 나누기 K 곱하기 10의 5승으로 해주고요. 달러는 델타 K 나누기 K 그 다음에 베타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보기 단위를 보면은 달러로 되어 있죠. 당연히 앞에서 식 중에 세 번째 식 달러를 구하는 식을 적용해야겠습니다. 여기서 델타 K는 1.001 빼기 1 되죠? 그래서 0.001이 되고요. 반응도 달러는 0.001 나누기 1, 그 다음에 나누기 베타 0.0065 해주면은 0.1537 달러가 나와서요. 답은 4번 되겠습니다. 9번 경수로 원자로의 반응도 제어와 관련된 설명 중 틀린 것은? 보기 2. 가연성 동물질 봉은 중성자 산란 단면적이 큰 물질로 제조된다. 동물질의 목적은 중성자를 흡수하는 거죠. 따라서 흡수 단면적이 큰 물질로 제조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2번이 틀렸습니다. 참고로 화학적 동물질은 주로 붕산이 사용이 되고요. 장기 반응대를 제어를 합니다. 또 3, 4번 보시면은 가장 널리 사용되는 화학적 동물질은 붕산이다. 냉각재에 붕산을 주입해서 장기적 반응도를 제어한다. 3, 4번은 옳습니다. 답은 2번 되겠습니다. 10번 원자로 재기동 불능 시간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핵종은?
원자로에서 생성이 되는 대표적인 독물질 제논 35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논 135 같은 경우에는 핵 분열 시 생성된 아이오다인 135의 방사붕괴로 생성이 되고요. 운전 중에는 중성자 포획, 그 다음에 방사붕괴로 소멸이 되고 정지 후에는 방사붕괴로만 소멸하게 됩니다. 정지 초기에는 아이오다인의 방사붕괴율이 제논 135의 방사붕괴율보다 크기 때문에 제논 135가 계속 증가를 하고요. 이때 최대가 되는 거는 정지 후 10시간이 지났을 때가 최대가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아이오다인 135가 점성 감소함에 따라서 제논 135도 감소하게 됩니다. 원자로 정지를 한 다음에 다시 재가동을 하기 위해서는 원자로 정지 후 생성된 제논 135의 양보다 제어봉 인출에 따른 정반응도가 커야지만 됩니다. 이와 같이 원자로 정지 후 생성된 제논 135로 인한 가동 능력 상실 시간을 원자로 재기동 불능 시간, reactor dead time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가장 관련이 있는 핵종은 1번 제논 135 되겠습니다.